여기 땅 위에 뭔가가 잔뜩 널브러져 있어 자세히 들여다보니 물고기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사실 이 물고기들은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진 거라고 하는데요. 호주 북부의 작은 마을 라지마누에서 벌어진 이 현상을 목격한 주민들은 아이, 갑자기 하늘에서 물고기 수백 마리가 땅과 지붕으로 호롤롤롤 우수수수수수 하고 떨어졌다니까요. 그리고 심지어 아직 죽지 않아 펄떡거리는 물고기가 정말 많았죠. 라고 증언했습니다. 이것을 목격한 아이들은 신기하며 물고기를 주우러 돌아다녔다고 해요. 조사 결과 이 물고기들은 호주의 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농어목 물고기들이었으며 약 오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강에서부터 날아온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설마 재앙이 일어날 징조인가? 라는 생각도 드는데, 사실 천구백칠십사 년부터의 기록만 봐도 이 지역에서 최소 세 번 이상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죠. 뿐만 아니라 호주의 다른 지역은 물론 인도, 멕시코, 미국 등 세계 여러 지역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종종 일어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꽤 흔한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남아메리카에 있는 나라인 온두라스의 요로라는 지역에서는 거의 매년 늦봄이나 초여름쯤에 물고기비가 내린다고 해요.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는 천팔백 년대 중반 스페인 출신의 한 카톨릭 선교사가 이 지역의 굶주림과 빈곤을 덜어달라고 삼 일 밤낮으로 하늘에 간청한 뒤 하늘이 그 기도를 듣고 물고기를 내려주는 거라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온다고 해요. 그런데 물고기 말고도 다른 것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천팔백구십이 년 독일 하늘에서는 홍합, 천팔백구십사 년 영국에서는 해파리 비가 쏟아졌다고 해요. 천구백사십 년 러시아에서는 동전비가 내린 적도 있었고, 이천오 년 세르비아에서는 수천 마리의 개구리가, 이천칠 년 미국 루이지애나에서는 끔찍하게도 벌레떼가 비처럼 내린 적도 있다고 합니다. 또 코코보라를 꾸준히 봐오신 분이라면 익숙할 호주의 한 마을이 하룻밤새 거미줄로 뒤덮인 사건 역시 하늘에서 거미떼가 비처럼 떨어지며 일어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설탕 결정이나 거미 같은 건 워낙 가볍지만 물에 사는 생물이나 동전은 갑자기 날개가 돋을 리도 없고 어떻게 하늘에서 떨어진 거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 현상에 대해 많은 과학자들이 추측하기로는 토네이도 등의 강한 바람에 물기둥이 생기며 여기에 휩쓸린 생물들이 함께 들어올려진 뒤 이동하는 바람을 따라 운반되다가 토네이도의 힘이 약해질 때쯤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닐까 하는데, 그럼 동전은? 이라고 묻는다면 동전의 경우 아주 특수한 사례로 땅이 침식되면서 그 밑에 묻혀있던 유물이 드러난 뒤 바람에 휩쓸렸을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물고기의 경우 물 밖에서는 숨을 쉬지 못해 금방 죽게 되는데 아무래도 물과 함께 휩쓸린 덕에 먼 거리를 날아가더라도 살아있을 수 있었던 것 같네요. 노던 테리토리 박물관 겸 미술관의 물고기 큐레이터인 마이클 해머씨도 물고기들이 땅에 떨어질 때까지 살아있는 것이 그렇게 이상할 건 없죠. 모든 건 지역의 날씨 패턴에 달렸습니다. 라고 했다는데요. 만약 제가 살아있는 물고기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걸 두 눈으로 목격한다면 기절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무슨, 바로 유튜브 각 잡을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벌레비는 음...
상상만 해도 무서울 것 같네요. 오늘은 한동안 저녁 반찬 고민은 안 해도 될 것 같은 물고기비 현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코코보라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과학 학습 만화 코코보라 일 권 출시! 후! 호기심을 자극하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읽어보세요. 띠링띠링.